평면 운동에서의 속도 가속도, 아, 직선 운동에서. 일단 일 번 평균 속도. 이건 너무 쉽지. 이게 고삼으로 들어가면, 미적으로 들어가면, 지금은 직선에서 운동이잖아. 수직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러니까 나는 여기, 여기밖에 왔다 갔다 안 해. 근데 고삼이 돼버리면 좌표 평면을 움직여. 좌표 평면을 움직이기 때문에 좀, 좀 달라져. 하여튼, 그때. 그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일단 직선 운동에서니까 평균 속도부터 합시다. 평균 속도는 이거야. 말 그대로 하면 평균 속도가 뭐야? 속도? 속력. 니네 어떻게 구해? 뭐분의 뭐? 시간분의. 거리잖아. 그래. 이걸로 구하는 거야. 그럼 봐봐. 내가 여기서 수직선이 있어. 근데 나는 여기서부터 출발했어. 만약에 원점이야. 그럼 지금 내가 여기 있어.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거리를 뭐라고 둬? 거리니까 x라고 두자고. 오케이? 사실 여긴 영이 아니어도 돼. 그거 좀 이따가 설명할게. 하여튼 여기까지 오는데 걸린 거리는 x야. 근데 시간은 t야. 거리를 이렇게 두고요. 시간을 t라고 놔봐. 그러면 사실은 지금 여기를 영이라고 줬으니까 좀 편하지. 왜냐면 영부터 여기까지니까 그냥 거리가 x가 되는 거고 시간은 여기는 t가 돼버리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보면 너무 쉽지. 근데 일반적으로 여기가 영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삼 초부터 십 초까지 움직인, 움직였을 때 속, 속력이 궁금해. 그럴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달라질 수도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 거리가 여기서 여기를 빼는 거잖아. 그런 거는 우린 변화율이라고 하잖아. 거리의 차이. 원래 영부터 여기까지가 x지만 여기가 삼이니까 여기서 뺀 게 엑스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하잖아. 그거 계산하는 방법이 이거잖아, 사실은. 거리의 변화량. 델타 x가 변화량이라 그랬어. 그지? 델타야, 델타 x. 그럼 얘는 시간의 변화량 델타 t로 나누면 되지 않아요? 맞지? 이게 속도계, 속력이게?
속력.
속도예요, 속도.
속도도 변위 아니에요?
봐봐. 왜냐하면, 왜냐하면 마이너스일 수도 있잖아. 그치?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 거꾸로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어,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여기 있어. 영이야. 여기 마삼이야. 아, 마삼은 말이 안 되지. 다시 얘를 그냥 하나 들어볼게. 요렇게 해서 여기 영이야. 아니지. 뭐라고 할까? 그냥 영 주자 그냥. 여기 삼, 여기 육 이거야. 지금 일 초마다 움직이는 거야. 일 초마다. 여기 가는데 일 초, 여기 가는데 일 초, 거꾸로 이렇게 되는 것도 일 초, 여기도 일 초야. 간격은 일 초야. 근데 거리는 삼, 삼 간격이야. 그럼 봐봐. 내가 지금 여기 있었어. 그리고 여기로 갔어. 내가 이렇게 움직였어. 그럼 속도는 몇 분의 몇? 일 분의 일 분의 삼이지, 그치? 그럼 속도는 삼이야. 속도가 플러스지. 그럼 얘는 양의 방향. 원래 정방향으로 갔다 이 말이야. 근데 반대로 내가 지금 여기 있어. 근데 일로 가고 싶어.
이렇게 가는 거야, 지금. 그러면 몇 초만, 몇 초마다 움직였어? 몇 초 움직였어? 일 초 움직였어, 일 초. 이거 거리라고, 이거는. 위치야, 위치. 일 초 움직였어. 근데, 근데 거리가 삼이야, 마삼이야? 마삼이죠. 이렇게 갔잖아. 그치? 거꾸로 갔잖아. 그러니까 얘는 마삼이야. 그럼 봐봐. 내가 여기서 여기 움직일 때는 속도는 삼이야. 플러스 삼. 플러스 삼이라는 거는 정방향으로 움직였다는 소리야. 근데 얘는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 가는 건 마이너스 삼이야. 그게 뭔 말이야? 거꾸로 갔다는 소리야. 오케이? 여기에 있는 부호는 정방향인지 역방향인지 그 얘기밖에 안 돼. 그 얘기뿐이야. 오케이? 그 얘기뿐. 그러면 속력을 물어보면 얘도 삼으로 움직이고 얘도 삼으로 움직이긴 하잖아. 대신 반대니까 마이너스 삼인 뿐이야. 그러면 속력을 물어보면 여기다 뭐 씌우면 돼? 절대값, 속도. 이렇게 해주면 돼.
음.
기억나지? 이러니까 기억나지? 봐봐. 내가 여기서 저기까지 백 미터 퍼 세크로 뛰어가. 초당 백이야. 초당 백으로 움직여, 내가. 그럼 속도는? 그러니까 니네 수직선으로 생각해, 여기를. 수직선. 여기가 양이야. 난 지금 원점이야. 여기가 음이야. 그럼 그냥 속도는 백이야. 그지? 플러스 백, 플러스 백. 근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움직여. 그러면 마이너스 백이야. 근데 속력은 둘 다 어때? 둘 다 백이야. 백의 속력으로 양으로 움직이냐, 음으로 움직이냐 차이야. 속도를 물어보면 뿔마가 의미가 있고요. 속력을 물어보면 뿔마가 필요 없다고. 오케이? 이거였다고. 그러면 가속도, 가속력은 또 어떻게 써? 똑같지 않아? 똑같지 않아? 근데 잘 봐봐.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얘를 함수로 생각하면, 함수로 생각하면 지금 내가 요거라 그랬지. 요게, 요게 속도라 그랬지. 맞지? 그럼 잘 봐봐. 어, 함수로 생각하면 이 델타 x라는 거는 어떤 기준점 A에서 A? A 하지, 하지 말까? 그 T점에서의 위치에서 변화한 만큼 빼기 에프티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 이해돼? 봐봐. 이것도 그냥 이렇게 있다고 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린 시간이 t야. 오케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인 요, 요, 요 점, 그리고 요 점, 이 차이 있지. 요, 이렇게 딱 했을 때 이렇게 만들면 요 차이. 이게 사실 미적분 개념이긴 한데 요 차이가 델타 x라고 쳐봐. 위치의 차이, 위치의 차이. 그럼 얘는 여기가 딱 t면, t점이라면 여기는 t, 에프티야. 여기는 그러면 t, t에서 델타 t만큼 더 갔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콤마 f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저거 좀, 요것 좀 계산해보자고. 델타 t분의 델타 x는, 델타 x는 여기서 얘를 빼면 되잖아. 변화율이니까. 그래서 이게 되고요. 그 다음 여기는 델타 t 이렇게 가는 거지. 지금 저게 요거야. 근데, 근데 봐봐. 속도는, 속도는 그 점에서 보는 거잖아. 점점 이 간격을 영으로 보내고 싶은 거야. 순간 속도로 보자고. 순간 속도. 평균 말고 순간 속도로 보자고 나는. 그 점에서의 속도가 보고 싶은 거야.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속도, 그거 보고 싶은 게 아니고, 그냥 그 점에서, 지금 얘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 점에서의 속도가 뭐야? 이거 물어보고 싶은 거야, 지금. 그럼 이 간격이 어떠면 돼? 점점 얘가 줄어들면 되니까 간격이 영이면 되지. 그러니까 평균 속도 말고 순간 속도는 여기다가 limit 델타 t가 영으로 간다. 이걸 붙여버리면 되는 거야. 그럼 잘 봐. 그럼 잘 봐. 많이 본 꼴이지? 델타분의, 그러니까 h분의 t 플러스 h 마이너스 ft. f prime이잖아. f prime t죠. 그러니까 다시 속도는, 속도는 t점에서의 f prime이랑 똑같다. f prime이 뭐야? 미분계수지. 기울기. 기울기. 속도는 기울기랑 똑같은 거야. 평균, 아, 그, 미분계수랑 똑같은 거야. 그럼 속력은 뭐야? 속력은 여기다 뭐 붙인 거? 절대값 붙인 거. 그러니까 여기는 f prime t에다가 절대값 붙이면 끝나는 거야. 오케이? 그럼 예를 들어 봐봐. 내가 이 점에서 속도가 궁금해. 이거지. 양수야, 음수야? 양수야. 그러니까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 맞아. 근데 만약에 이 점에서가 궁금해. 여기, 지금 여기서가 궁금해. 그럼 얘는 이렇게 가지. 그럼 속도는 음수야. 그럼 감소하고 있다는 소리야, 지금.
네? 내, 내려가.
어, 내려가고 있다고. 거꾸로 가고 있다고. 거꾸로. 거꾸로 가고 있다고. 얘 위치가 지금 내려갔잖아, 위치가. 거꾸로 가는 거 맞잖아. 맞지? 음, 그런 개념이야, 그냥. 간단하게. 자, 그 다음에 가속도는 뭐야, 가속도? 가속도는 그 속도가 또 한 번 더 궁금한 거야. 속도의 속도야, 속도의 속도. two prime이야, two prime. Two prime. 그래서 다시 가속도는 A라고 표현하거든요. T점에서의 가속도, 여기도 T 붙여도 상관없어, 이렇게. 여기도 T 다 붙어도 돼. 그럼 T점에서의 가속도는 뭐냐면 다시 델타 T분의 속도, 속도의 변화율, 얘가 궁금한 거야. 근데 얘도 그 점에서의 가속도가 궁금한 거니까 그 점, 얘를 점점 줄여버리자 이거라고. 그럼 얘도 똑같지. 얘가 limit 델타 t가 영으로 갈 때 델타 t분의 아까 이거 개념 똑같이 f의, 아, x의 변화율, 얘 속도의 변화율이니까 v t 플러스 델타 t 마이너스 v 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똑같이 v prime t잖아. 한 번 더 미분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 아까 내가 얘기한 f의 투 prime이 되는 거야, 얘가 사실은.
원래 함수가 위치, 이걸 기억해야 돼. 원래 함수가 위치, 한 번 미분하면 속, 도.
도,
그걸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 도.
도,
그럼 속도에다가 절대값 붙이면 속?
역,
그럼 여기다가 절대값 붙이면 뭐야? 가속?
역,
력이야. 맞아요. 그거야, 그냥. 어. 그래서 계산할 때 중요한 건 이런 개념 솔직히 진짜 다 필요 없고 문제에서 물어봐. 엑스티가 이렇게 줘. 뭐 x, 아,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삼이다. 예를 들어서 t가 일에서의 속도가 궁금해 이렇게 물어봐. 그럼 미분한 다음에 뭐 대입? 일 대입. 그럼 얘 미분하면 이 티 마이너스 이고 거기다가 일 대입하면 영 나오죠. 이렇게 구하는 거야. 속도가 영이야. 속도가 영은 뭐야? 딱 멈춰있다.
T가 일, 일에서
멈춰있다. 그치? 그럼 봐봐. t가 삼일 때의 속력이 궁금해. 그럼 얘 미분한 거에다 몇 대입해?
이,
삼을 대입해야지. t가 삼일 때니까. 근데 거기다 뭐 씌워라 마지막?
절대값.
절대값. 왜? 속력이니까. 오케이? 돼요? 어. 그러니까 답은 뭐 사다 이렇게 구하는 거. 그게 뿐이야. 그것뿐. 구하기만 할 줄 알면 돼요. 사실은. 그 다음에 밑에 읽어봐. 맨 밑에. 어, 가속도까지 그냥 한 번에 끝냈고요. 시각에 대한 길이, 넓이, 부피의 변화율. 시각 t에서의 길이의 변화율. 그럼 델타 t분의 델타 L. 이거 이해 안 되는 사람 있어?
네.
이거 없잖아. 이거 말로 한 거잖아, 그냥. 시간이 바뀔 때 길이의 변화율. 그럼 시간 바뀔 때 델타 t분의 그 다음 길이의 변화 델타 L 한 거잖아. 어려운 거 없지, 그치? 그 다음 밑에 거. 시각 t에서의 넓이 s의 변화율. 델타 t분의 델타 S. 부피는 델타 t분의 델타 V 이렇게 나오지. 근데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다고. 결국에는 우리 이런 표현을 안 쓰긴 했는데 아직은 안 썼는데 왜 미분할 때 이런 표현을 썼지? y prime 있다 그랬지. 얘랑 똑같은 기호가 뭐라고?
D, dx,
d, dx 분의 dy. 사실 분해는 아니라 그랬어. dy dx라 그랬어. 읽을 때. 얘 분해 아니야. 분수 아니야. 근데 분수처럼 그냥 성질이 된다 였을 뿐. 그럼 얘랑 얘랑 똑같은 기호잖아. 얘는 뉴턴이 쓴 기호고요. 얘는 라이프니츠가 쓴 기호야. 그래서 이게 더 진짜 멋있다 막 이러잖아. 이게 사실 더 좋아. 왜냐면 얘는 y prime은 y를 미분한 거지. 근데 뭐에 대해 미분한 거야? x야, t야, s야, 뭐 p야. 모르잖아. 모르잖아. 근데 얘는 딱 뭐야? y를 x로 미분해라 이거야. 오케이? 그러면 x가 변할 때 y의 변화율이랑 똑같다고요. 다시 x가 변할 때 y의 변화율. 그게 y prime이잖아. 미분계수가. 그치? x가 변하는데 그 지점에서의 미분계수 y의 변화율. 맞잖아. 그럼 봐봐. 아까 뭐라 했어? 시간이 변할 때 길이의 변화율.
시간이 변할 때 길이의 변화율이랑 어때? 똑같죠? 그럼 L을 뭘로 미분해라? T로 미분해라. 오케이? 그 말이라고. 그럼 다시 델타 T 분의 델타 S는 넓이의 변화율이었잖아, 아까. 시각에 따른 넓이의 변화율. 그럼 얘는 D, T, 여기는 D, S. 그러면 넓이 이 식을 뭘로 관해서 미분해라? T에 관해서 미분해라. 오케이? 뭔 말인지? 어, 의미가, 기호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그것뿐. 그러면 제일 그냥 진짜 나는 여기까지 잘 모르겠고 문제 풀 줄만 알고 싶다. 이것만 기억해. 위치 뭐라고 준다고? 기호를 엑스티라고 줘. X라고 줄 수도 있고. 그걸 한번 미분하면 속, 도. 그거는 브이티라고 줘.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 도. 얘는 에이티라고 줘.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얘가 주어지면 미분하고 또 미분하면 되고, 만약에 얘가 주어지면 위치를 알고 싶으면 적분하면 돼. 근데 그러면 적분 상수가 생기잖아. 정적분이 아니니까. 그럼 정적, 그 적분 상수는 어떻게 해결해? 문제에서 줄 거야. 원점을 출발하여 이런 말을 줄 거야. 원점 출발이면 영, 영을 지나는 거야. 그럼 t가 영일 때 x도 몇이어야 돼? 영이어야 돼. 그럼 얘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샬라샬라 플러스 c가 나온다면 영 집어넣고 결국 영이다 하면 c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치? 이렇게 계산하는 소리야. 이해돼요, 이거? 그래서 요거만 기억해. 잘 모르겠으면 요거만 기억해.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 속도 미분하면 가속도. 여기다가 절대값 붙여주면 속력, 여기다 붙여주면 가속력. 그것만 기억하면 돼. 문제에서 뭘 물어보나를 잘 봐야 돼.